당신이 나이 들어 보이는 이유, 나이 탓이 아닙니다. 10년 더 젊어지는 듯한 기분 좋은 염색. 하얗고 나이 들어 보이던 헤어가 젊고 화사하게 대변신. 염색만 잘해도 세월을 거꾸로. 염색제, 샴푸, 린스, 트리트먼트 네 가지를 단 하나로. 획기적인 7분 염색, 오디코디 염색제 7분 동안 다른 사람이 해줄 필요 없이 나 혼자서 1제, 2제를 짜서 섞어주면 염색 준비 끝! 외출 전 새치가 신경 쓰여도 샴푸하듯이 비벼주고 감기만 하면 끝!
7분 뚝딱! 초간편 제품으로 샴푸처럼 비벼만 주면 끝! 놀라운 편리함을 빨리 느껴보세요.
첫째, 놀랍도록 빠른 염색력, 기막힌 발색력. 하얀 잇모에 발라 7분 동안 기다린 후 물에 헹구면 염색 끝! 기막힌 발색력. 염색 후 타올에 묻어날 걱정 NO! 자고 일어나도 베개에 얼룩 걱정 NO! 자연스러운 색상으로 찰랑찰랑 모발이 부드러워지는 효과. 둘째, 대용량 튜브형 경제적인 염색. 필요한 만큼 짜서 쓰는 튜브형 디자인. 남김없이 끝까지 알뜰하게 사용 오케이. 샴푸하듯 골고루 발라만 주면 염색 끝! 다른 사람이 해줄 필요 없이 나 혼자서 너무나 쉽고 빠른 스피드 염색. 한 통 60g씩 1, 2제 혼합 사용 시 4회 이상 사용 가능한 대용량. 사용 후 남으면 그대로 보관 후 다시 사용. 놀라운 경제성, 편리한 재사용. 셋째, 안전하고 순한 염색제. 뽕나무잎 가루, 측백나무 가지, 양모밀, 한련초, 녹차 가루 등 자연유래 성분들로 꽉 채워 순한 식물성 성분으로 뿌리끝부터 머리카락 끝까지 깔끔 염색.
이젠 쓱 바르기만 해도 정말 염색이 잘 돼요.
미용실에서 몇 시간씩 기다릴 필요 없이 비싼 뿌리 염색도 혼자서 오케이. 귀밑머리 허옇게 올라온 부분도 깔끔. 이마라인 새치도 7분 만에 오케이.
급하게 외출하기 전에도 쓱쓱 바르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해요. 자연유래 성분이 함유된 자극 적은 염색제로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해로운 중금속 NO!
유해성분 무첨가, 무려 5개 발명특허 기술, 피부자극 시험, 저자극 테스트 완료, 국제 발명대전 수상, 대통령 표창, 국무총리 표창 등 수많은 수상 이력, 염색제 전문 기업에서 만든 믿을 수 있는 품질.
자주 염색을 해도 두피에 자극이 덜하고 정말 순한 느낌이 들어요.
오디코디 염색제 7분 동안 업그레이드 출시 초특가, 대용량 튜브 1제, 2제 각 60g을 무려 무려 6개, 넉넉하게 12회 염색할 수 있는 분량 총 3세트를 부담없는 가격 29,800원에 12회분에 12회분 더 총 24회 염색할 수 있는 6세트 주문 시 59,600원에서 만원도 할인된 초특가 49,600원. 염색 한 번에 2,066원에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당신이 나이 들어 보이는 이유, 나이 탓이 아닙니다. 10년 더 젊어지는 듯한 기분 좋은 염색, 하얗고 나이 들어 보이던 헤어가 젊고 화사하게 대변신. 염색만 잘해도 세월을 거꾸로. 염색제, 샴푸, 린스, 트리트먼트 네 가지를 단 하나로. 획기적인 7분 염색, 오디코디 염색제 7분 동안 다른 사람이 해줄 필요 없이 나 혼자서 1제, 2제를 짜서 섞어주면 염색 준비 끝! 외출 전 새치가 신경 쓰여도 샴푸하듯이 비벼주고 감기만 하면 끝!
자연유래 성분이 함유된 자극 적은 염색제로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해로운 중금속 NO! 유해성분 무첨가! 무려 5개 발명특허 기술, 피부자극 시험, 저자극 테스트 완료, 국제 발명대전 수상, 대통령 표창, 국무총리 표창 등 수많은 수상 이력, 염색제 전문 기업에서 만든 믿을 수 있는 품질.
자주 염색을 해도 두피에 자극이 덜하고 정말 순한 느낌이 들어요.
오디코디 염색제 7분 동안 대용량 튜브 1제, 2제 각 60g을 무려 무려 6개, 넉넉하게 12회 염색할 수 있는 분량 총 3세트를 부담없는 가격 29,800원에 12회분에 12회분 더 총 24회 염색할 수 있는 6세트 주문 시 59,600원에서 만원도 할인된 초특가 49,600원. 염색 한 번에 2,066원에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